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은 사일 양평생활체육공원에서 제팔 회 갈산 누리봄축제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진행되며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마켓 부스가 마련되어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봄의 기운이 가득한 공원에서는 가족들이 편안하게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아이들은 즐겁게 뛰어놀고 부모님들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각종 체험 부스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봄의 아름다움을 만끽하는 즐거운 장면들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벚꽃길 걷기는 이번 축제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주무대에서 출발하여 창대리 꽃동산에서 볼풀공을 수령한 후 다시 주무대로 돌아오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벚꽃길을 걸으며 느끼는 봄의 향기는 그 자체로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양평읍체육회 민순봉 회장은 이번 축제가 양평읍민들이 화합하고 소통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며 많은 준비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따뜻한 봄날의 기운을 만끽하시길 바란다고 덧붙이며 이 축제가 지역 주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희망했습니다. 이번 봄꽃 개화 시기는 날씨의 영향을 받아 꽃봉오리가 이제 막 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소 아쉬움이 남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특별한 순간을 즐기며 오랜만에 따뜻한 봄날의 정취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한국소통투데이 이한빈입니다.